자, 이 문제는 어, 둘이 이제 역함수 관계였을 때 어, 다음 구하라 이런 문제란 말이야. 이 역함수를 표준형으로 바꾸자. 나누는 거야. 자, 나누기 할게요. 두 번 들어가겠죠? 빼면은 칠. 그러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칠 더하기 이. 그럼 점근선은 x는 삼, y는 이란 말이야. 자, 역함수의 점근선이 이렇게 됐다면 원래 함수의 점근선은 뒤바뀔 것이다. 그리고 원래 함수의 x의 계수는 일이기 때문에 엑스 마이너스 이, 여기는 k 플러스 삼. 이렇게까지는 얻어낼 수 있다는 거지. k는 어떻게 구할까? 이 역함수식에서 뭐 하나 넣어버리면 될 것 같아. x 영 넣어볼까요? 영 넣으면은 음, 영 넣으면 분수가 나와서 불편하구나. 음, 일 넣으면 어떻게 될까? 일 넣어도 분수네. 사를 넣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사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사를 넣으면 이, 사를 넣으면 여기 일 되고 여기 사를 넣으면 이, 사, 팔, 구가 되죠. 자, 역함수가 이렇게 나왔다면 원래 함수는 에프 구가 사더라. 에프 구가 사는 여기다 넣는 거죠. 그래서 사는 구 빼기 이, 칠. 칠분의 k 플러스 삼. k는 칠이 되겠죠. 왜? 일 더하기 삼이 사니까. 그래서 다시 세팅합니다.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칠 더하기 삼. 일이 놓고 이제 이거를 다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친다. 세 배 들어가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육 플러스 칠, 일. 비교하는 거지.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 b는 삼, c는 일. 그래서 세 수의 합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이가 될 것이다. 다시 정리하면은, 자, 이런 문제는 역함수가 나왔다고 해서 역함수를 구하려고 하지 말고 역함수를 어, 표준형으로 고쳐서 점근선부터 구해라. 점근선을 알면은 원래 함수는 뒤집어질 거니까. 그죠? 그런데 뒤집어 놓고 여기 요 위에 값은 모르기 때문에 k로 놓고 역함수 안에서 가능한 지나가는 점을 만들어 본다. 그랬더니 구를 넣는 게, 아, 사. 사를 넣는 게 분모가 일이 되니까 편하잖아요. 사를 넣었더니 답이 구가 나왔더라. 그럼 원래 함수는 f가 구일 때 사라는 거죠. 그래서 에프 구일 때 사를 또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가. 어? 그래서 사는 넣고 k가 나오고, k가 나온 거를 바탕으로 다시 다시 이제 얘 대분수를 가분수로 또 고칩니다. 그래서 원식이랑 비교해서 에이비씨 값 구해서 더하기 해서 답이 나온다는 거죠. 요거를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몇 번이냐면 그 다음에 십칠 번을 하라고 했습니다. 자, 십칠 번은 뭐냐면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나고 점근선이 이거다. 그러면 이건 좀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음, 해볼게요. 자, 점근선. 점근선이라는 거는 이제 여기가 x의 계수가 일이니까 뭐 요렇게 여기 모르는 거야. k, y는 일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그죠? 근데 k를 구하라고 영 콤마 이를 지난다고 했네요. 그러면 대입할게요. y에다 이 넣고요. x는 영 넣고 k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얘가 일 나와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이다. 그러면 다시 이제 k 알아냈으니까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된 거죠? 자, 됐습니다. 좀 땡길까요? 타고 했네요. 자, 됐습니다. 이렇게. 음. 아, 플러스 일까지. 음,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제 또 어때요? 이게 하나의 가분수 형태니까 얘도 가분수로 고칩니다. 자, 문제 있는 것처럼 다 똑같이 접근해 줍니다. 자, 한 배니까 x 마이너스 이가 하나 있고 또 마이너스 이가 됐더라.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사더라. 자, 다 구했죠? 그러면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사, c는 마이너스 이. 자, a 빼기 b 빼기 c 합니다. a 빼기 b 빼기 c. 일 빼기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이. 그럼 얼마예요? 칠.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경우는 점근선이 나왔다. 점근선이 표준형입니다. 자, 표준형의 형태로 해놓고요. 점근선이 이제 이니까 밑에가 여기 이가 되도록 하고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 되도록 만들고 식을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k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영 콤마 이라는 이 단서를 준 거죠. 그래서 x에다 영, y에다 이를 놓고 k를 구하시고요. 구한 다음에 이제 이런 표준형이 나왔을 때 문제는 이제 표준형이 아니라 일반형이죠. 그럼 다시 이런 대분수의 형태를 가분수 형태로 바꾼 다음에 비교해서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정리해 주십니다. 이게 이해하고 끝나면 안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십팔 번 문제. 자, 십팔 번은 무엇이냐? 이 함, 이 범위 안에서의 최소값이 이가 될 때 최대값을 구하라. 이랬습니다. 이거 십팔 번은 밑에 있어서 선생님이 써봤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이것도, 음, 무리함수죠. 자, 평행이동했던 표준형, 이것도 표준형으로 바꿔야 된다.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을 뽑아서 요게 안으로 됐고 이렇게 좀 특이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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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냐? 자, x의 좌표가 마이너스고 y 좌표가 플러스 맞불입니다. 자, 맞불은 어떤 그림이냐면요. 이 맞불은 이 그림이에요. 이렇게 원래 있던 이 그림의 형태를 띠는 거죠. 근데 평행 이동을 했습니다. x축을 삼분의 칠만큼. 아무튼 이렇게 올라가서 그리는데 여기가 이제 x축의 좌표가 이제 여기가 이제 삼분의 칠, y의 좌표는 k. 요 지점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제 꺾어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음, x가 마이너스 삼과 이 사이에 존재했을 때 최소값이 이라고 합니다. 그럼 x가 마이너스 삼, 얘 삼분의 칠은 삼분의 육보다 더 오른쪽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어, 여기에 이제 x가 이가 있을 것이고 더 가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점점. 이거 저는 이렇게 그렸지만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삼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최대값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최소값이 되는 거죠. 올라가는 그림이다. 잘못 그렸어요, 제가. 점점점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선 아닙니다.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꺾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최소값이 이다. 그러면 이 말은 무엇입니까? x가 이일 때, 음, x가 이일 때 y도 이 나왔어. 이런 뜻입니다. 그럼 x에다 이를 넣으면 y가 이다. 그럼 k 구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넣어볼게요. 어느 식에다가? 요 식에다 넣는 거죠. 자, 넣어볼게요. y는 이, x는 이, 삼, 이, 육, 칠 빼기 일, 루트 일 더하기 k. 자, 이는 일 플러스 k. 어, k는 일 나오네요. 네. 본식을 다시 여기다 쓸게요. 그럼 다 구했어요. k까지. 그럼 칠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그러면 최대값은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값을 쓰면 답입니다. x다 마이너스 삼을 쓰면 됩니다. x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을 써요. x다 마이너스 삼. 그럼 얼마야? 구잖아요. 루트 구전, 이게 구고 칠 더하기 육이 되는 거죠. 십육. 칠 더하기 구. 그럼 십육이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최소값은? 아, 최대값. 여기다 쓸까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값. 루트 십육 더하기 일. 오입니다. 답은 따라서 최대값은 오다 라고 정리합니다. 정리 다시 해줄게요. 이런 문제는 그림을 필히 그리셔야 합니다. 자, 이걸 보자마자 어, x가 앞에가 마이너스네, 맞불이네. 맞불 그래프는 이쪽 그림입니다. 이 사분면에 그림을 그릴 것인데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꺾어서 올라갈 것이다. 그때 이제 음, x축 평행이동은 삼분의 칠이고 y축 평행이동은 k로 잡혔고 요 지점에서 계속 올라갈 것이다. 근데 그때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과 이니까 삼분의 칠이 삼분의 육보다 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는 또 왼쪽에다 그린 거예요. 요 범위 안에서 이제 최대 최소가 정해지는데 최소값은 이다. 그러면 이 x가 이일 때 y가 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 정보를 가지고 요 식에다 대입합니다. x는 이일 때 y는 이다. 그랬더니 k가 일이 나오고 그 케이 일이라는 나오는 식을 다시 써준 다음에 아, 그러면 x가 삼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 여길 때 이제 최대값이 같겠구나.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습니다. 넣었더니 여기 루트 십육이 나오죠? 예, 그래서 사 더하기 일은 오다. 이렇게 잡혀주시게 하면, 잡, 잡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또 끊어서 할게요.